가장 중요한 거는 대표님입니다. 대표님. 대표님이 어떤 길을 걸어오셨고 어떤 삶을 사셨고, 사실 이것도 사실 좀 봅니다, 저희가.
그러면 개인적으로 대표님의 성향은 좀 어떤 성향을 좋게 보시나요?
네. 이거는 사실 투자 기관마다 노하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안녕하세요. 네, 저는 미라벤처스에서 투자본부에서 이사를 맡고 있는 공대우입니다. 네,
기술 개발은 혼자 할 순 없잖아요, 대표가.
네, 맞습니다. 네네네.
예, 그럴 때 그러면은 혼자 있는 스타트업이랑 뭐 한 팀원이 5명 있는 스타트업, 당연히 5명 있는 스타트업에 더 유리하겠죠.
네. 아, 네네네. 일단 네, 그렇게 보면 당연히 5명 있는 스타트업이 좀 더 유리하다고 보고요. 왜냐하면 대표 혼자 할 수 있는 부분은 한계가 있고요. 같이 있을 때 멀리 간다. 저희는 이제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요. 하지만 대표님이 가장 중요합니다. 기업 대표님이 꾸시는 꿈이 그 기업의 크기를, 성장 크기를 결정한다. 투자기관에서 보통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투자기관은 최소한 3년 뒤, 5년 뒤의 그림을 보고 싶어 합니다. 왜냐하면 투자한 이후에 당장 뭐 1년 뒤에 결실을 내라 이렇게 얘기하진 않고요. 스타트업은 3년 뒤 그림, 5년 뒤 그림을 쭉 보여줘야 되고 근거를 가지고 보여줘야 되고 그 그림에 투자기관이 동의를 하면 투자를 하는 거고요. 초기 accelerator들이 많이 보는 가장 중요한 거는 대표님입니다. 대표님. 대표님이 어떤 길을 걸어오셨고 어떤 삶을 사셨고, 사실 이것도 사실 좀 봅니다, 저희가. 사업성만 보는 것도 아니고 사업 아이템만 좋다고 투자하는 것도 아니고요. 대표님이 어떤 히스토리를 거쳐서 이 사업을 하시게 됐는지까지 요거 길도 되게 중요하게 봅니다. 왜냐하면 제가 대표님이 살아온 거를 보면 이 대표님이 이 사업이 얼마나 진심으로 할 거냐, 이게 내리막길을 잠깐 걸었을 때 그거를 이겨낼 수 있으신 분이냐, 이런 부분이 사실 훨씬 중요합니다.
그러면 개인적으로 대표님의 성향은 좀 어떤 성향을 좋게 보시나요?
네. 이거는 사실 투자 기관마다 노하우가 좀 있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투자했는데 그게 성공한 회사가 있으면 그 성공한 대표님을 많이 좋게 보고 <laughs> 투자를 했는데 좀 실패한 그 회사가 있으면 그런 성향과 비슷한 다음에 대표님 스타트업이 있으면 좀 안 좋게 보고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하지만 일반적으로는 뭐 좀 열심히 <laughs> 하시는 대표님이 있는 게 당연히 좋고요. 그 다음에 소통을 잘 하시는 직원분들과 소통을 잘 하시는 대표님, 기술에 대해서 잘 아시는 대표님도 좋지만 사실 대표님은 좀 만능 플레이어가 돼야 되는 것 같아요. 이게 기술 스타트업의 경우에는 기술만 너무 아셔도 사실 안 되고요. 직원을 아우를 수 있어야 되고, 근데 본인이 직원을 이렇게 많이 이렇게 리드하지 못하는 대표님도 계시면 그럼 자기가 그런 부분을 좀 아시고 같이 요 직원을 케어해 줄 수 있는 그런 역할을 잘 하시는 분들 있죠. 그 내부를 잘 이렇게 케어해서 같이 나갈 수 있는 그런 분들 같이 팀원을 이제 만드는 것도 네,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거의 만능 엔터테이너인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이제 대표님이 모든 분야를 다 잘하는 분이면 당연히 좋겠지만 이제 부족한 부분이 있을 거잖아요.
네. 네, 그렇지만, 네네. 아, 그렇죠, 그렇죠. 네네네.
이런 대표님도 투자를 받고 싶잖아요. 그럴 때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팀원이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뭐 경영이나 이런 부분을 내가 잘 못하고 다만 기술 개발은 내가 잘한다. 경영 쪽의 그 능력을 담당하실 다른 분을 이제 팀원으로 영입을 해야 되는 부분이고, 기술 개발 경영이 됐다고 해도 또 사업을 발전시키는 건 또 다릅니다. 뭐 마케팅이나 뭐 비즈니스 미팅을 한다거나 이런 영역은 또 다른 부분이거든요. 초기에는 대표님 혼자 감당을 해야 되겠지만 투자를 유치하면서 회사에 자금이 들어오면서 서서히 성장하면서 이런 역할을 같이 할 수 있는 이제 팀원을 잘 모집해서 잘 이제 만들어 나가야 되는 걸로 생각됩니다.
이게 팀원이나 네트워킹을 이제 확장하는데 한계가 있잖아요.
네.
그럼 투자 기관에서 이 돈만 주는 게 아니라 이런 것도 좀 도와주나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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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 거를 도와주는 부분도 있고요. 요거는 투자 기관마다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런 부분을 이제 소개시켜 주기도 하고 추천해 주기도 하고 하는 부분도 있지만 어쨌든 팀은 대표님 중심으로 원팀이 돼야 됩니다. 근데 이제 어쨌든 소개받고 이렇게 하면 요 분이 이제 소개받은 다음에 대표님과 신뢰관계를 쌓을 수 있느냐는 또 별개의 문제거든요. 진짜 스타트업 대표님들 중에는 이제 그 좀 타고나신 분들이 있어요. 본인이 스타트업을 하기 위해서 물밑 작업으로 한 2, 3년 정도 팀원을 만들어 가시는 분들이 있습니다. 소개를 받아서 채용하는 거는 사실 어떻게 보면 스타트업 팀원이라기보다는 그냥 그 직원 정도로 아마 그렇게 채용해서 시작을 해보시는 게 좋고요. 신뢰관계가 쌓인 다음에 임원이 됐든 스타트업 이제 메인 창립 멤버, 창업 멤버로 되는 거는 좀 이제 쌓아 가셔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팀 구성에 한 2, 3년 정도 투자를 한다라고.
그렇지 않을까요? 네. 좋은 팀원이 있고 반드시 영입해야 되는 이제 그 인력들이 있으면 지분을 잘 활용을 해야 되는 부분도 있습니다.
지분을 얼마 정도 주면 될까요?
네. 답은 없고요. 좀 고려하셔야 되는 부분 중에 하나는 그 역할에 따른 거를 분명히 잘 고려하셔야 됩니다. 가깝다고 해서 지분을 더 많이 주시는 거는 이제 사적인 부분이 되고요. 회사는 공적인 일이기 때문에 이 사람이 회사에 얼마나 기여할 것인지, 얼마나 열심히 할 것인지가 판단이 되신 다음에 지분을 역할을 분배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친하다고 해서 지분을 많이 주면 열심히 해야 되는 사람이 동기부여가 떨어집니다. 그러면 결국에는 이제 이 가장 열심히 해줘야 되는 사람이 좀 떠나게 될 수도 있거든요. 그런 케이스도 있고요.
대표를 포함해서 4명을 모았을 때 이 대표님이 지분은 n분의 1로 하자라고 하는 거는 별로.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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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별로죠. 네. 지분을 n분의 1로 하자라는 거는 사실 이제 적절하지는 않고요. 지분이 n분의 1인 경우에는 대표가 동기부여가 사실 없어져요. 대표는 많은 책임을 지기 때문에 일단 지분을 n분의 1을 하는 것 자체가 결코 좋진 않고요. 대표이사님이 양보하는 거라고 해도 되게 힘들어집니다. 그리고 투자 받을 때도 일단은 이게 그 주주 명부라는 것을 보면 그 회사의 주식을 누가 갖고 있는지를 보이고 몇 프로씩 갖고 있는지를 보이는데 이 회사가 누구 건지가 보여야 됩니다. 주주 명부를 봐도 이 회사가 누구 건지를 몰라요. 그러면 어떤 리스크, 투자할 때 어떤 리스크를 고려를 할 수 있냐면 사이좋게 잘 가면 모르겠지만 분명히 틀어지게 되거든요. 틀어지게 되는 경우에는 이게 회사가 되게 회복이 어려워져요. 대부분의 케이스는 대표이사님 한 분이 주도권을 가지고 이 회사는 내가 결정 짓겠다, 나머지 분들은 이 사람이 대표이사만 믿을 수 있겠다 정도의 신뢰관계를 쌓고 대표이사님이 한 분이고 이 한 분이 지분의 대부분을 갖고 있으신 게 좋고요. 초기 스타트업에서는 한 뭐 70%, 80% 정도를 대표님 한 분이 갖고 계시는 게 통상적으로는 좀 좋게 보이고, 나머지 이제 20%, 30%에 대해서는 팀원들한테 잘 활용을 이제 해야 되는 거죠.
20에서 30%를 여러 명의 팀원들한테 그거를 이제 나눠주는 거.
네, 배분을 하는데 이게 사실 한 번에 다 배분을 하시는 것보다는 추후에 성장하면서 이제 또 영입해야 되는 케이스도 있거든요. 그래서 대표님께서 뭐 80%, 90% 정도까지도 초기에는 지분을 보유하고 계셔도 괜찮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영입할 때 지분을 조금씩 이제 활용하는 방안으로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미라벤처스는 어떤 기술 분야나 산업 분야의 스타트업들을 투자하나요?
네. 네. 저희는 사실 특정 분야를 타겟으로 해서 보고 있지는 않고요. 아마 오늘 말씀드렸던 많은 부분이 이제 저희가 이제 바라보는 회사, 대표님 이런 이제 내용이 아마 조금 많이 들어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는 기술 분야에 대해서는 좀 차이는 없고요. 하지만 저희는 대표님을 되게 중요하게 보고 그 대표님이 말씀하신 IR을 통해서 저희한테 이제 발표를 해주시고 말씀해주시는 사업을 성공시킬 수 있을 역량이 갖고 계신지, 스타트업 팀인지 그런 부분을 좀 두 번째로 판단을 하고, 기술력이나 특허 같은 경우에는 필요한 부분에 있어서는 이런 전략이 잘 수립이 되어 있는지 이런 부분을 중심으로 보고요. 좀 저희가 포괄적으로 말씀드리면 일단 아이디어를 현실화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갖고 계신 스타트업이라면 저희는 투자 검토는 얼마든지 가능합니다.
미라벤처스가 지금 투자한 기업들은 주로 좀 기업들 소개 자랑해 주세요.
네. 네, 네, 네. 네. 아직 저희 미라벤처스가 뭐 이렇게 시장에 정식적으로 나온 지는 이제 한 오래되지는 않았지만 그래도 한 16개 정도 투자 포트폴리오를 갖고 있고요. 제일 지금 잘 성장하고 있는 곳은 pre IPO 단계, 그러니까 상장 전 단계까지 올라가 있는 기업들도 있고, 초기 스타트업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저희가 후속 투자를 제가 알기로는 95% 이상 후속 투자가 성공적으로 지금 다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투자를 받는 거가 필요하신 분들도 물론 연락하셔도 좋고요. 궁금하신 부분이나 뭐 컨설팅 같은 부분도 드릴 수 있으니 편하게 문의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미라벤처스에서 투자 받기를 원하시는 스타트업 대표님, 담당자님은 여기 미라벤처스 투자 심사역님 연락처 남겨드릴 테니까 직접 연락하시면 됩니다. 다음 시간에도 정확하고 유익한 지식재산으로 찾아뵙겠습니다. 특허를 만들고 지키고 키우다 특허 만지키의 송민정 변리사였습니다.
네, 미라벤처스의 공대우 이사였습니다. 많이 연락 주세요.